볼까? 너무 두려워. 어디를 눌러야 할지 모르겠어. 어쨌든 난 이 버튼을 선택할 거야. 이게 뭐지? 뾰족한 스파이크야. 엄마야, 너무 날카로워. 오, 모니카는 벌써 버튼을 눌렀네. 이럴 수가. 도와주세요. 함정에 빠졌어. 여기서 꺼내주세요. 으아, 너무 아파. 전혀 그녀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네. 내가 아주 조심해서 선택을 해야 할 것 같아. 실수하지 않도록. 후, 행운을 빌어야지. 자, 간다. 이건 뭐야? 분홍색 모피 같은데? 알겠어, 지루하네. 와, 모든 게 정말 예쁘고 부드러워. 귀여워 보인다. 이 벽을 손대는 건 기분이 정말 좋아. 최고야. 정말 달다. 이걸 보고 있는 것은 정말 재미없네. 넘어진다. 도와줘. 아파. 무슨 요란한 소리야. 이해가 안 되네. 너희들 무슨 일이야? 안녕, 릴리. 나를 잡아줘서 고마워. 넌 거기 정말 귀엽다. 모니카, 넌 어떻게 된 거야? 이런, 모두 제자리로 돌아갔어. 자기 자리로 돌아가고 더 좋은 방식으로 이번엔 누가 먼저 시작이야? 난 뭘 선택할지 결정하지 못했어. 좋아, 이 버튼으로 하자. 모니카, 이번에도 네가 먼저야? 그래, 이거야. 뭐야, 어서 말해줘. 이렇게 중요한 일은 서두르면 안 돼. 내가 지금 알려줄게. 이것 봐, 여기 뭐가 있는지. 우와, 검정색 바나나야. 믿기지 않아. 아, 내 머리. 이건 뭐야? 검정색 바나나? 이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엄마야, 이렇게 많아? 조금씩 조심스럽게 던질 수도 있었을 텐데. 이 바나나도 보통 바나나처럼 멋있었으면 좋겠네. 이걸 먹어봐야 할 것 같아. 보기에는 나빠 보이지 않은데. 맛있다. 이번엔 내가 잘 선택했어. 항상 이랬으면. 이건 뭐야? 바나나 껍질? 너무 예의가 없어, 모니카. 미안해. 하지만 버릴 곳이 없어서요. 조심해. 내 얼굴에 맞을 뻔했어. 네 껍질을 가져가. 쓰레기 그만 버려. 난 이걸 치우지 않을 거야. 네가 그렇게 지저분한지 몰랐네. 차라리 릴리에게 가야겠어. 믿어줘서 고마워요. 하지만 아직 결정을 못했어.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작위로 선택하는 게 좋겠어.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. 넌 정말 운이 좋다, 릴리. 축하해. 넌 커다란 분홍색 누텔라를 받게 될 거야. 내가 직접 이걸 먹어도 좋을 텐데. 분명히 아주 맛있을 거야. 그래. 최고야. 그냥 대단해. 이제 이걸 주인에게 돌려줘야겠어. 맛있는 음식을 먹을 준비를 해, 릴리. 맛있는 음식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.
이게 뭐야? 왜 이렇게 끈적거리지? 냄새는 좋은데? 맛도 마음에 들어. 이거 누텔라잖아. 난 운이 좋았어. 맛있게 먹어. 기분은 어때? 마음에 들어? 그래. 너무 마음에 들어. 정말 고마워. 우와, 바닥에 이렇게 누텔라가 많아? 난 이걸 다 먹을 수도 있어. 그건 더러운 건데. 얘들아, 너희에게는 매너라는 것이 전혀 없구나. 모니카, 내가 너 때문에 넘어질 뻔했어. 네 바나나 껍질이 모두 여기 있단 말이야. 이번에는 누가 가장 용감한 거야? 난 여전히 무섭지만 선택할 준비가 됐어. 릴리, 이제 결정을 할 시간이야. 어서, 시간이 가고 있어. 나 눌렀어. 뭐야? 이제 알게 될 거야. 잠깐만 시간을 줘. 준비할 수 있도록. 자, 넌 맛있는 탄산음료를 선택했어. 축하해. 나도 이건 거절하지 못했을 거야. 하지만 마지막 한 방울까지 너에게 다 부어줘야 해. 아주 좋아. 마음에 들어. 아주 맛있네. 하지만 이제 충분한 것 같아. 난 이걸 멈출 수가 없어. 그만. 이미 다 젖었어. 이게 조절이 안 된다고. 나 다 젖었어. 그만해, 제발. 그래, 이제 끝난 것 같다. 드디어 난 죽는 줄 알았어. 이제 정신을 차려야지. 너에게 방해되지 않을 거야. 아, 내 머리. 왜 릴리는 항상 뭔가 잘 못하지? 근데 나랑 무슨 상관이야? 모니카가 날 기다리고 있는데. 버튼을 거의 결정했어. 조금만 더 생각할 시간을 줘. 그래, 맞아, 눌렀어. 기다리고 있어. 잘했어, 모니카. 이번에는 빨리 결정을 했네. 너에게 뭐가 주어지는지 보자. 와우, 햄버거가 이렇게 커. 축하해. 이건 아주 좋은 선택이야. 뚜껑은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고 솔직히 말하면 이걸 먹지 않기 위해서 겨우 참고 있어. 하지만 이 햄버거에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네. 너무 차가워. 생각났어. 내가 가스토치를 이용해서 이걸 데워야 줄 거야. 자, 이렇게 하면 전혀 어렵지 않지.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돼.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. 중요한 것은 서두르지 않는 거야. 난 벌써 더워진 빵의 냄새를 맡을 수가 있어. 이제 아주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. 안 돼. 햄버거가 완전히 타버렸네. 원래 이랬던 것처럼 해야겠어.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을 거죠? 모니카, 맛있게 먹어. 신선한 잿가루야. 우, 이게 뭐야. 난 숨을 쉴 수가 없어. 그만, 멈춰. 말한 대로 더 이상은 아무것도 없어. 숯 위에서 뒹군 것 같은 기분이야. 어서 가서 샤워를 해야 되겠어. 난 이 일과 별 상관없다고.
나의 새들이 새장에서 어떻게 살고 있지? 완전 별로야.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워. 그래도 넌 열심히 하고 있어. 릴리 칭찬해. 나 여기 있어. 네가 선택한 것을 받을 준비를 해. 무서워하지 마. 네 마음에 들 거야. 이건 아주 맛있어. 으, 너무 무겁네. 허리가 부러질 뻔했어. 오늘은 마사지 받으러 가야겠다. 이것 봐. 정말 큰 용량의 라면이야. 엄마, 시작됐어. 이제 뭐가 나올까? 어? 이건 라면이야. 멋져. 내가 괜히 무서워했네. 정말 맛있다. 드디어 내가 뭘 먹을 수 있게 됐어. 이렇게 양이 많아서 다행이네. 난 정말 배가 고팠거든. 챌린지를 하느라 지쳤는데 힘을 회복해야겠어. 모든 것이 제대로 다 들어가서 기쁘네. 오, 너에게 젓가락을 주는 걸 깜빡했어. 너에게 젓가락이 필요 없는 것 같구나. 이런, 저 배를 봐. 이럴 수가. 정말 맛있다. 난 정말 잘 먹었어. 이제 조금 쉬어야겠어. 저기 라면이 조금 남았네. 아주 좋아. 어떻게 저기까지 손을 뻗지? 아주 좋아. 이건 보고 있을 수가 없어. 형편없어. 모니카에게 가는 게 좋겠다. 서두를 필요 없어. 난 아직 생각하고 있어. 선택하는 게 쉽지 않네. 이 버튼에서 멈춰야겠어. 난 모든 게 준비됐어. 반가운 소식이네. 넌 정말 용감하다. 그럼 넌 내 눈을 받게 될 거야. 무서워? 난 정말 나쁜 천재 같아. 이게 내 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? 이건 농담이야. 이건 젤리로 만든 눈알이야. 안에 시럽이 들어있는 것 같아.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지? 우와, 맞아. 잼이 있어. 정말 맛있게 생겼구나. 난 이걸 먹어봐야겠다. 최고야. 모니카도 분명 마음에 들어할 거야. 그럼 실험부터 시작한다. 중요한 것은 눈을 떨어뜨리지 않는 거야. 이건 너무 무거워. 뭐지? 뭔가 흐르는 것 같은데? 냄새는 좋아. 잼이구나. 아주 좋아. 멈추지 마. 난 더 많이 받고 싶어. 이건 정말 기분 좋아. 상상도 못할 거야. 내가 선택을 잘해서 너무 기뻐. 축하해, 모니카. 오, 이런. 내가 눈을 잡고 있지 못했어. 미안해. 괜찮아? 난 아무것도 안 보여. 어서 이걸 좀 치워줘. 이건 또 뭐야? 좀 더 가까이서 살펴봐야 할 것 같아. 느낌은 좋은데. 맛을 봐보자. 와, 그래. 이건 젤리야. 최고네. 이걸 잼에 찍어야겠어. 환상적인 조합이야. 모든 게 아주 운이 좋아. 휴, 다행히 괴롭게 되지는 않은 것 같네. 다행이야. 그렇지 않았다면 자책했을 텐데. 하지만 그녀는 엉망이 됐어. 보기에 정말 지저분해 보여. 이걸 보고 싶지 않아. 눈알 젤리가 정말 크다. 이건 오래 먹을 수 있겠어. 최고야. 안 돼. 고추는 싫어. 이제 뜨거워질 것 같아. 맞아. 내가 먼저 시작할게.
많은 양의 파스타에 고추 하나니까 나쁘지 않기를 바래야지. 오, 맵다. 생각했던 것보다는 나쁘지 않았어. 이제 남은 파스타를 먹어야지. 메리가 먹었으니까 나도 먹을 수 있을 거야. 너무 오버하는 것 같다, 앤디. 이게 다 고추 때문이야. 너무 놀랬어. 나는 어떨까? 좋아, 시작해보자. 오, 불난다. 소화기를 늘 가지고 다니길 다행이네. 봐, 네 불을 꺼줬잖아. 고마워, 앤디. 거품 파티를 생각나게 한다. 또 음식이 없어. 이제 나타날 거야.
Wow.
메리, 왜 나한테는 도너츠를 하나만 줬어? 왜냐면 100개 도너츠는 내가 먹을 거니까. 이건 불공평해. 먹을 게 너무 적어. 두 입 먹으니까 끝이야.
Mm.
그래도 빨리 먹었잖아. 이제 제시 차례야. 너 뭐 하는 거야? 어떤 도너츠부터 먹을지 생각 중이야. 오, 손가락을 깨물었어.
Oh.
그러게 서두르지 말았어야지. 이제는 내 차례야.
Mm.
조금 가지고 놀면 어떨까? 정말 먹고 싶었어. 조심해, 메리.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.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봐. 미안해.
What?
이 풍선은 왜 있는 거야? 안에 추파춥스가 있네.
Wow.
좋아.
Yeah.
맛있다. 오, 내 이빨. 나도 추파춥스 먹고 싶어. 잠깐 이리 줘봐. 와우, 이게 몇 개야? 너무 좋다. 짜잔. 이런 게 먹는 게 더 편할 것 같아. 여러 가지 맛이야.
이젠 내 차례야.
Wow!
오, 네가 제일 많은 사탕이야. 그릇에 가득이야. 너무 좋다. 사탕 안에 빠져들 수도 있을 것 같아. 좋은 생각이야. 어떤 게 나올지 맞춰보자. 초콜릿이네. 아주 좋은데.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. 우와, 난 더 많은 초콜릿이야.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알 것 같아. 전자레인지에 얼마 동안 돌리면 이제 빼내도 될 것 같은데. 핫초코가 한 그릇이야. 빨대가 필요할 것 같은데. 너무 맛있는 음료네. 초콜릿을 함께 먹으면 더 맛있어. 정말 좋겠다. 끝. 다 먹었어? 여기를 봐. 이게 진짜 행운이야.
Oh.
우와, 초콜릿이 100개야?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이걸로 내가 탑을 쌓을 거다. 대단하다.
Yeah.
맞아. 이제 이걸 먹으면 되지. 내가 먹는 걸 도와줘도 괜찮겠지? 메리, 네가 다 무너뜨렸어. 뭐 별 상관은 없어. 그래도 맛있으니까. 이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지? 궁금한데?
Yeah.
콜라다. 아주 좋아. 이건 열 수가 없어. 이런 뚜껑 따는 게 부러졌어. 핸드드릴을 이용하면 어떻게 될까? 그래도 콜라가 안 나오는데?
Hmm.
이런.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통 젖었어.
Oh.
이제 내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. 도대체 캔이 몇 개야? 특별한 빨대가 필요할 것 같아.
Oh.
대단한 발명이야. 브라보. 그래, 이제 모든 캔을 한꺼번에 마실 수 있어.
Ah.
다 됐다? 이제 나만 남았네.
우와, 콜라가 산처럼 쌓여있네.
우와.
이런 건 처음 본다. 내가 지금 다 마셔버릴 거야.
Yeah.
바뀌어라. 시작! 앤디, 너에게 줄 작은 선물이 있어. 멘토스 사탕이야. 이제 폭탄처럼 터질 거야. 우와, 이게 무슨 일이야. 미안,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. 피자다. 우와, 드디어 배불리 먹겠네. 먼저 치즈를 뿌려야 해. 그렇다면 그건 다른 이야기지. 해볼까? 정말 맛있다. 치즈라면 나도 거부할 필요 없지. 치즈를 더하면 분명히 더 맛있을 거야. 나는 벌써 침이 고이는데. 이건 정말 끝내주는 맛이다. 이렇게 큰 치즈 조각이야? 터보 못 따? 손목이 빠지려고 해. 잠 온다. 메리, 우리가 더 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. 기회를 놓치지 말자. 치즈가 정말 많다. 맞아, 정말 엄청나네. 무슨 일이야? 내 피자 어디 갔어? 핫도그다. 아, 난 하나뿐이야.
Oh.
근데 메리는 엄청나게 많네. 괜찮아. 이번엔 조금 운이 없었을 뿐이야. 있는 대로 먹어야지. 맛있는데? 각자 자기에게 있는 것만큼 먹으면 되는 거야.
Huh?
앤디, 너 정말 인색하다. 내 잘못이 아니야. 소시지가 미끄러워서 그런 거지. 나도 이걸 떨어뜨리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.
Hmm. Ah.
알았다. 더 큰 빵이 필요하겠어.
이러니 더 편안한데? 하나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지. 이제 마지막 조각이다. 다 먹었다. 브라보. 그만 떠들어. 차라리 어서 스파이더맨 팬케이크를 만드는 게 좋을 거야. 시간이 가고 있어. 좋아, 알겠어. 하지만 우리를 건들지 마. 멋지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? 뭐야, 난 거미줄 싫어. 걱정하지 마. 내가 널 구해줄게. 오, 내가 너무 과했던 것 같아. 아프잖아. 그리고 이건 거미가 아니야. 그냥 장난감이야. 그리고 잭, 네가 괜히 내 뺨을 때렸어. 너 혼나봐. 아, 아프잖아. 하지만 괜찮아. 이번 라운드는 내가 이길 거야. 햄스터 안 돼. 그 버튼은 안 돼. 이런. 난 이제 온통 더러워졌어. 가장 안 좋은 것은 내 팬케이크를 망쳤다는 거야. 좋은 생각이 있어. 붓이 필요 없는 반죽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지도 몰라. 자, 봐. 난 팬케이크를 다 만들었어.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봐. 햄스터도 동의하네. 나를 방해하지 않았다면 나도 다 끝냈을 거야. 이것 봐. 스파이더맨의 얼굴이 거의 다 됐어. 아니야. 그렇게 형편없는 것은 햄스터 마음에 들지 않아. 진행자가 메리가 승리자라는 것을 확인합니다. 축하해. 막아라. 자, 이렇게. 이번 과제는 하기와기 괴물이야. 시간이 가고 있어요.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을 거야. 예쁜데? 오, 뭘 던지는 거야? 메리, 네가 날 방해하고 있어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나에게 그만 소리쳐. 네 거나 열심히 하라고. 오, 날 그만 건드려, 쟤. 날 방해하는 생각은 하지도 마. 으아, 괴물이야. 너 지금 나한테 혼나봐. 이리 와봐. 받아라.
메리, 그만해. 개미를 죽이겠어. 그만. 됐어. 하기와기 진짜 머리를 내가 얻었네. 이제 내가 비슷한 팬케이크를 더 쉽게 만들 수 있게 됐네. 시작해볼까? 도너츠는 안 돼. 이럴 수가. 제대로 맞았네. 시간이 다 된 것 같아. 난 괜찮게 만드는 것 같은데. 아주 좋아. 햄스터도 마음에 들어하네. 으아, 내 손. 내 손으로 스테이크를 만들고 싶지 않아. 잭은 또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 같아. 햄스터가 승자로 메리를 선택한 것 같으네. 축하해. 이제가 놀랍지도 않아. 내가 또 이길 줄 알았다니까. 이번에는 꼭 이길 거야. 아하, 잭, 우리가 네 초상화를 그릴 건가 봐. 정말 웃긴다. 햄스터가 어서 시작하라고 하네. 열심히 노력해야겠어. 이런. 어우, 눈이 반듯하게 그려지지 않아. 메리, 넌 어떻게 그리는지 보여줘. 무슨 소리? 방해하지 마. 으아, 이것 봐. 아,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. 너 때문에 내 머리카락이 다 탔어. 도와줘. 살려주라고. 메리가 바닥에서 뒹굴고 있는 동안 나는 환상적인 그림을 그려야지. 하하, 메리, 네 머리카락이 탄 것처럼 보인다. 이게 무슨 소리지? 어디서 이 붕대가 날아오는 거야? 도와줘. 붕대라고? 이건 그냥 보통 화장지야. 메리, 여기 와. 난 미라야. 닮았지? 네가 감히 어떻게 나를 혼나봐. 받아라. 이제 나한테서 떨어지네. 이런 팬케이크 만들 반죽이 다 떨어졌어. 제게 반죽을 빌려야겠다. 멈춰. 이건 내 거야. 이거 봐봐. 나 거의 다 만들었어. 멋지지? 아주 좋아. 햄스터가 아주 만족하고 있어. 난 원하지 않았는데 저절로 이렇게 돼버렸어. 햄스터는 이런 완전 실패라고 생각해. 이번 라운드는 잭이 이겼네. Yes, 그럴 줄 알았어. 내가 아주 잘했다니까.
이번에는 우리가 어떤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하지? 오, 스펀지밥 너무 좋아. 시간이 가고 있어. 어떻게 돼가, 메리? 그만 좀 훔쳐봐, 혼나봐. 오, 못됐어. 이게 무슨 일이야? 나 아무것도 안 보여. 날 어떻게 만들었지? 잭, 너 어디 있어? 네가 날 도와줘야겠어. 여긴 어디야? 제발 도와줘. 잭! 메리 좀 침착해. 오, 제대로 넘어졌네. 하지만 내가 멋진 팬케이크를 만드는데 방해가 되지는 않아. 햄스터가 잭에게 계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네요. 아, 아프다. 도와줘. 난 계란이 필요 없어. 계란이 내 팬케이크를 망치고 있다고. 아파. 내 스폰지밥을 어서 살려내야 해. 안 돼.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완전 없네. 하지만 난 성공했어. 이것 봐. 정말 예쁘지? 정말 나쁘지 않네. 메리는 어디 있어? 만세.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어딘가에 있겠지. 네가 찾아올래? 잠깐만. 여기 있어. 내가 데려왔어. 메리는 아무것도 만들지 못했어. 햄스터는 이런 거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. 이게 뭐야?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 난 아무것도 안 보였어. 어떻게 만들 수가 있겠어? 이제 걷는 것도 힘들어. 승자는 분명해졌어. 축하해, 잭. 그래. 내가 이겼어. 이번에는 너희들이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마스크를 그려야 해. 시간이 가고 있어. 서둘러야 해. 잭, 넌 간단히 내가 이길 수 있어? 그건 두고 보면 알 거야. 오, 넌 벌써 거의 다 끝냈어? 내가 분명히 메리를 이겨야 하는데. 이제 모든 게 환상적이야. 자, 이제 빨간색 반죽을 조금 뿌리기만 하면 되는데. 뭐야? 이게 뭐야? 누가 이렇게 놨어? 잭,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잭, 너 어디 갔어? 이제 어떻게 하지? 이제 네 팬케이크 내게 됐네. 어떡해. 이 형편없는 팬케이크를 살려낼 수가 없어. 이제 어떻게 이기지? 이것도 안 되는데. 다 됐다. 넌 벌써 졌다고 생각해. 으아! 어디서 콜라가 나온 거야? 난 이제 다 젖었어. 팬케이크 위에서 어서 콜라를 닦아내야 해. 빨리, 빨리 닦아야 되는데. 어쩐다? 안 돼. 너희들 팬케이크 햄스터는 마음에 들지 않나 봐. 푸. 내가 해냈어. 이것 봐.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. 역시. 정말이야, 잭. 잘했네. 이번 라운드의 우승자는 바로 잭이야. 난 늘 알고 있었어. 이건 불공평해. 잭, 이건 모두 너 때문이야. 그렇지 않아.